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칠백팔십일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urely 확실하게, every man 모든 사람들, 어떤 모든 사람들이냐면 어, 걷는, 어디서? In a vain 헛된 것에서 걷는. 실제 이게 명사절인데요. 이게 접속사가 지금 빠져 있어요. 예, 그걸 일단 참고하시고 이게 전체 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shew가 서술어가 됩니다. 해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뭐를? Surely 확실히, they 그들은 um, are disquieted 어, 저 어떤 상태냐면 조용히 있지를 못하니까 뭐 소란스럽다는 거예요. In vain 헛된 것에. 그리하여 어, he 그들이 어, heaped up 쌓아 올리는데 뭐를? Rich 이 부를. 이 쌓아 올린 부가 어떻다는 거죠? 이 vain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knows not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뭐를? Who 이하를. 이게 명사절로 목적어를 취하고 있죠. 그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이 who가 주어네요. 어, shall gather 걷어들일, them 그들을. 뭘 걷어들인다? 그들의 목숨을 걷어들일, 걷어들일 사람이 자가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And 그리고 now 이제 Lord 어, 여호와여, what 무엇을 wait for 기다려야 됩니까? I 내가 뭘 내가 기다리겠습니까? My hope 내 희망은 is 있는데 어디에? In thee 당신 안에 있는데 나는 하나님을 희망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디로 가셨는지 대답이 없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Deliver 구출해내십시오 me 나를 from all my transgressions 나의 모든 곤경으로부터. Make 아, 하게 하지 me 나로 하여금 not 마십시오. The reproach 천덕꾸러기가 아, 되게. 누구의? Of the foolish 어리석은 자들의 천덕꾸러기가. 실제 어리석은 자들의 세계에서는 똑똑한 사람들이 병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되지 말게 해달라 라는 얘기죠.
I 나는 was dumb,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I 나는 opened not, 열지 못한다는 거예요. My mouth, 내 입을. 실제 벙어리가 아니죠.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아예 얘기를 않는다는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thou 당신이 하나님이죠. 어, 당신이 didst 하셨기 때문에 it 그 일을, 지금 내가 곤경 중에 있는 일을 얘기하는 거죠. Remove away, away까지죠. 걷어주십시오. The stroke 당신의 매를 from me 나로부터. I 내가 am consumed 소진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수동태죠. By the blow 치심으로 of thine hand 당신의 손이 나를 강타한 것 때문에 징계를 얘기하는 거죠. When 뭐뭐 한때에 thou 당신이 with rebukes 꾸짖음으로 dost correct 교정할 때에 man 사람을 for iniquity 그의 범죄함으로 또 당신은 어, makest 만들어 버립니다. His beauty 그의 아름다움을 to consume away 사라져 버리게 like a moth 하찮은 곤충처럼. 실제로는 여기에 사역동사기 때문에 이 to가 현대영어에서는 없죠. 안 쓰죠. Surely 확실히 every man 모든 사람들은 is vanity 하나님 안에서라는 말이 빠져 있죠. 헛되다는 거예요. 셀라. Hear 들어주십시오. My prayer 내 기도를. O Lord 오 여호와시여. And 그리고 give 주십시오. Ear 귀를 unto my cry 내 외침에. Give ear collocate 해야죠. 예, 해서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Hold 움켜쥐지 not 마십시오. The peace 당신의 평화를 and my tears 내 눈물을 보고. 이게 내 눈물에 평화를이 아니죠. 내가 눈물을 흘릴 때. For 왜냐하면 I 나는 am a stranger 이방인이 되었고 with thee 당신한테 그리고 어, sojourner 거류민이 되었습니다. 이 sojourner은 어, 원래 그, 그 토착민이 아니고 여행자처럼 쭉 어, 돌아다니다가 어디에 낯선 지역에 어, 정착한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이제 all my fathers 나의 모든 조상들이 were 그리했던 것처럼. 실제 그 all my fathers가 주어가 되고 여기 were가 되는데 이 뒤에 보어가 생략돼 있죠. 어, 물론 지금 지금까지 이제 생략된 것은 다 이제 무시하고 일형식 구조로 봤었는데 이걸 이형식 구조로 원래는 봐야 된다라는 걸 얘기 좀 얘기하려고 어, 괄호쳐서 표시를 한 거예요. 물론 앞으로도 그 생략된 거는 그냥 일형식으로 처리를 하더라도 원래는 목적어가 생략됐으면 삼형식으로, 보어가 생략됐으면 이형식으로 봐야 되는 거죠. 오, 오, spare. 살려달라 그런 뜻이죠. 아껴두다 이런 뜻이 아니고 me 나를 that 그리하여 I 내가 may recover 소생하게 회복하게 뭐를 strength 힘을 before 뭐뭐 하기 전에 I 내가 go 가기 전에 hence 그렇게 소멸되기 전에 and 그리하여 be 있지 no more 더 이상 않게 더 이상 없는 상태가 그러니까 죽은 거죠. I 나는 waited for 기다립니다. patiently 끈기 있게 the Lord 여호와를. 그러자 he 하나님께서 inclined 마음을 기울였다는 거죠. unto me 나에게 and 그리고 heard 들으셨어요. My cry 내 외침 소리를. He 그가 brought up 건져 올렸어요. Me 나를 also 또한 out of an horrible pit 무시무시한 구덩이 속에서, out of the miry clay, 더러운 진창 속에서, 아니 그리고 set, 놓아주셨습니다. My feet, 내 발을 upon a rock, 반석 위에, 그리고 established, 세워주셨어요. My goings, 내 갈 길을. And 이어서 he, 하나님께서 has put, 넣어주셨습니다. A new song, 새로운 노래를 in my mouth, 내 입에, even 바로 praise, 찬양하는 unto our God, 내 하나님께. 원래 이게 일형식 구조죠. 이게 부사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를 목적어로 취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다 이렇게 해서 삼형식으로 봐주세요. Many, 많은 사람들이 shall see, 볼 것입니다. It, 그것을, 나를 회복시켜서 내가 찬양하는 것을. 그리고 fear, 경외하고 and shall trust, 믿게 될 것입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in the Lord에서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갖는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다 이렇게 해서 삼형식으로 해주세요. Blessed is, 지금 위치가 바뀌어 있죠? 축복받을지어다. 어, 지금까지 이걸 계속 이형식 구조로 보다가 수동태로 일형식 구조로 봐보기로 했죠. 예, that. 어, 그가 누가? Man, 이 사람이에요. 아, 이게 주어죠, 주어. 지웠다가 다시 쓰죠. 어, 요거를 서술어로 보고 요 that를 주어로 보는 거로 해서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that절에서 수식해주고 있죠. 이 that 바로 얘가 주어 who죠, who. 주어 역할하며 maketh 어, 삼은 뭘? The Lord, 하나님을 his trust, 그의 믿음의 대상으로 삼은 그에게. 그리고 respecteth not, 어, 의지하지 않은 누구를? The proud, 거만한 자들을, 돈 있는 자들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Nor 또한 such as, 이게 지금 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러한 사람들에게 에, turn 어, 돌아선, aside 어, to lies 어, 거짓말하는 것으로 치우친, 거짓말하는 것으로 어, 치우친 그러한 그러한 음, 자들이 되지 않게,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한 것에 대해서 이런 이런 뜻이 되겠죠. Many 많은 사람들이 O Lord 오 여호와 my God 내 하나님이셔. 여기 지금 동격이고 컴마 컴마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는 삽입구죠. 문장하고는 관계없죠. 감탄문처럼 해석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are 이었습니다. 아, 많은 사람이 아니고 많은 일들이 뭐였느냐면 the wonderful works 당신의 놀라운 일. 그 일이 어떤 일이냐면 얘가 지금 이 works를 꾸며주고 있죠. 또 당신께서 has done 하신, 이 do의 목적어가 이 which죠. 이 which가 바로 이 works죠. 그리고 the thought 당신의 생각, 요 works, 이 wonderful works하고 요 thought가 여기 지금 and에서 병치되고 있죠. 같은 목적어죠. 예, 어떤 생각이냐면 which 그 생각이 바로 are to us ward 우리를 향한 they 예, 그들이 cannot be, 그것들이 cannot be reckoned up 헤아릴 수 없다는 거예요. In order unto thee 당신에게 if 만약에 I 내가 would declare 선언하고 선포하고 speak 말한다면 of them 그들이 그것들에 대해서 they 그것들은 are more 더 많을 것입니다. Than can be numbered 헤아릴 수 있는 것보다. 요즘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Than 밑에는 생략할 수 있는 모든 걸 생략하는 거예요. Than 특이한 접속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than을 접속사로 보는 게 아니고 전치사로 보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than 밑에 모든 것이 생략되고 명사 하나만 떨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Sacrifice and offering 희생과 제사를 thou 당신은 didst not desire 원하지 않습니다. Mine ears 내 귀는 귀를 그러니까 아, hast opened 열어주셨습니다. Thou 당신께서 Burnt offering and sin offering, 번제와 속죄제를 has not required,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또 당신은. Then 그때 said 말했습니다. I 내가 Lo 아 I 내가 come 돌아왔습니다. In the volume of the book, 그 책 속에 it 그 일이 is written 쓰여졌습니다. Of me 나에 관한 일이. I 내가 delight 기뻐합니다. To do 하는 것을. 뭘 하는 것이죠? 얘가 여기서 명사로 썼지만 이게 동사니까 thy will 당신의 뜻을 행하는 것을. O my God, 오 나의 하나님이시여. 예, 아, thy law 당신의 법률로 법은 is 있습니다. Within my heart 내 마음속에. I 내가 have preached 전파하고 있습니다. Righteousness 공의를 in a great congregation 큰 회중에게. Lo 아 I 내가 have not refrained 억제하지 못합니다. My lips 내 입술을. O, O Lord 여호와시여 도 당신이 knowest 알고 계십니다. 내가 한 일을 알고 계시다 이게 하나님께서. I 나는 have not hid 감추다 그런 게 아니고 묻어뒀, 묻어뒀다는 뜻이죠. 활용하지 않고 the righteousness 당신의 의를 within my heart 내 마음속에. I 나는 have declared 외치고 있습니다. The faithfulness 당신의 진실함을 and 그리고 the salvation 당신의 구원을. 이게 지금 and에 의해서 목적어가 지금 병치되고 있죠. I 나는 have not concealed 감추지 않습니다. The loving kindness 당신의 사랑스럽고 친절한 거란 뜻이죠. 한자어로 자애 이렇게 이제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 The truth, 당신의 질, 진리. 이런 요 and에 의해서 역시 목적어가 지금 병치되고 있죠. From the great congregation, 큰 회중에게. From이 뭐로부터지만 회중에게라는 뜻이죠. Withhold not, 거둬들이지 마십시오. Thou 당신은 the tender mercies, 다정한 자비로움을 from me, 나로부터. O Lord, 오 여호와시여. Let 하게 하다라는 거죠. The 아, the loving kindness, 당신의 자애로 하여금 그리고 the truth, 당신의 진리로 하여금 다 지금 목적어가 병치되고 있죠. Continually, 끊임없이 preserve, 보존하게 이 오씨가 되겠죠. 예, me 나를 이렇게 되겠죠. 예. 이, 이게 오형식인데요. 예. 아, 잠깐만요. 여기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요거 삼은 맞는 거고 어 삼은 맞는 거고 이 D 어, 얘, 얘도 삼형식이죠. 그럼 요 중간에 오형식이 좀 도망갔어요. 오형식 하나가 빠진 거죠. 음, 여기 let부터 let부터 이 끝까지가 오형식이죠. 이 오형식 안에 이 삼형식이 있는 거죠. For 왜냐하면 어, innumerable evils, 셀 수 없는 악이 have compassed about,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 나를. My iniquities, 나의 범죄들이 have taken hold, 붙잡고 있다는 거죠. hold, hold 붙잡힘을 취하다니까 역시 collocate 해야죠. 장악하고 있다는 거예요. Me 나를. So that 그리하여 I 내가 am not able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뭐를? To look up, 바라보는 거를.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얘기죠. They 그들이 are more 내 죄, 여기 iniquity를 얘기하는 거죠. 더 많다는 거예요. Than the hairs of mine head, 내 머리의 머리숱보다. Therefore 그리하여 my heart 내 마음이 weighteth me 나를 억누릅니다.
실패하게 하다 그런 의미니까요. 나를 억눌러서 어, 번창하지 못하게 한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